네, 도봉의 형제문구완구 할인 매장입니다. 여기는 보물, 보물이라면 보물이고 꽤 사고 싶은 것들이 많았고 아직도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얼마나 남아있을지는 모르겠지만 다양한 제품들이 있었습니다. 뭐 선가드, 뭐 케이캅스, 뭐 그다음에 열혈강호 엽서, 건담 연습장, 건담 스케치북, 어, 옛날 그 연습장 스케치북, 옛날 문구류 이런 것들이 많았는데 사실 제 것만 보느라고 <laughs> 어, 기억나는 것만 말씀드리면 그렇고요. 뭐 오공오 자전거 또 복도에 제가 화장실을 그때 잠시 갔다 왔는데 이 층 화장실 올라가는 길에 그 옛날 세발 자전거 이런 것도 있었고요. 아, 굉장히 다양한 제품. 어, 그다음에 번개. 그게 제가 번개는 옛날, 그러니까 제가 봤던 건 아닌데 번개 그 롤러블레이드 타고, 네, 그 번개 하여튼간 그 번개 블레이드도 있었고요. 다양한 옛날 그, 그 작동 완구들 이런 것들도 많이 볼 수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여기서 <laughs> 생각보다 별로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다. 그 뭐였지? 다간, 그레이트 다간이랑 선가드 완구 중에 이렇게 선을 잡아당기면 팔이 막, 막 반복해서 움직이는 게 있어요. 그거 정도 사왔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어, 연습장 조금 한두 권 이렇게 사왔던 것 같은데 여기는 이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 약간 이제, 이제 문방구 투어를 하다 보면 점점 보는 눈이 생긴다고 해야 되나? 또는 여러 사람하고 공유, 교류를 하다 보면 아, 이거는 샀었어야 되는구나, 그런 것들이 좀 생기거든요. 어, 뭐 제가 좋아하는 것 위주로 사지만 또, 어, 그게 이제 좋아하는 것들과 연결되는 경우도 좀 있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예를 들면 A를 봐야 되는, A를 좋아하는데 A와 B와 C가 연결돼 있어가지고 B, C도 사면 좋은 거, 뭐 이런 것들이 있단 말이죠. 그런 것들을 많이 봤던, 그러니까 여기에 물건들이 좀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. 지금도 그런 물건들이 남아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. 여기 다녀온 지도 꽤 오래됐는데 이 근처를 지나갈 일이 없네요. 이 근처를 좀 지나간다면 제가 무조건 들러서, 어, 그때 못 사왔던 것들을 사왔을 텐데, 아, 뭐 지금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지만, 그래도 저는 득템을 몇, 몇 가지 했다는 거, 그 다음에 득템거리가 이제 와서 생각, 생각해보면 굉장히 많았던 그런 할인 매장입니다. 그리고 나중에 검색을 했어요. 검색을 해보니까 굉장히 유명한 곳이더라고요. 이미 많은 사람들이 다녀갔겠지만 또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제품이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저도 혹시나 이제 도봉 쪽을 지나가게 되면 여기는 꼭 다시 한번 들러볼 곳입니다. 형제문구완구 할인 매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